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신명기 4장 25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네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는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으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쫓아보내실 그 여러 민족 중에 너희의 남은 수가 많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거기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바 보지도 못하며 듣지도 못하며 먹지도 못하며 냄새도 맡지 못하는 목석의 신들을 섬기리라. 그러나 내가 거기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이 모든 일이 내게 임하여 환난을 당하다가 끝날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청종하리니 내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자비라는 말이 어떤 의미입니까? 긍휼과 사랑이 많으셔서 우리의 죄를 덮어주시고 용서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말씀이겠죠. 그런데도 이 하나님을 자비하신 하나님이라고 이 말씀하실 때는요, 거기에는 아주 중요한 하나의 사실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에는요, 하나님의 징계를 포함한다는 사실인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버린 사람에게는요, 징계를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버린 사람에게는 마지막 최후에 영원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가 어떻게 살아가든 하나님은 무관심하시고 별로 관심이 없으신 것이죠. 영원한 심판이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버린 사람에게는요, 이 땅에서의 삶이 편안할 수 있습니다. 안락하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시고 택하신 사람, 하나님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기대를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은요, 그가 잘못한 일을 할 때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막대기, 채찍을 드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택한 사람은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버린 사람들보다 이 땅에서의 삶이 더 어렵고 고통스러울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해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자비하시다라는 이 사실에는요, 그런 의미를 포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징계, 하나님의 채찍은요, 굉장히 아픈 것이거든요. 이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비로우시다는 이 사실에는 하나님의 징계를 포함하고 있고, 그 사실은 굉장히 두려운 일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징계가 올 수 있다는 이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는 두려운 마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전서 11장 31절에서 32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권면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성도가 스스로 자기 자신을 잘 살피지 않으면 하나님의 판단을 받게 되는데, 그 하나님의 판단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징계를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성도를 징계하시는 것은 이 마지막 날에 이 세상과 함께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버린 사람은요, 이 땅에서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마지막 심판날에 멸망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살아갈 수가 있겠지만, 여러분, 성도는 죄를 저지르거나 잘못된 일을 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심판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서 이 현세적인 삶 가운데 하나님의 징계가 임한다라고 성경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비하심 안에는요, 하나님의 징계가 포함되어 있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우리 성도로 하여금 두려움을 주게 할 수 있는 것이고, 또 두려운 마음으로 우리는 항상 그 자비하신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항상 자비로우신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자기 자신을 스스로 성찰하는 이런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어떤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난 후에 예언을 하는 것 같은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성경을 연구하시는 분들은 이 본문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바벨론 포로의 경험을 포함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역사적인 교훈을 가지고 이 신명기 4장을 기록했다라는 그런 해석을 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것이 바벨론 포로의 상황을 배경으로 하는 것일 수도 있고, 혹은 모세가 지금 출애굽 2세대를 향하여서 이제 하는 설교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모세의 상황이든 바벨론 포로의 상황이든 간에 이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선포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이 계속해서 반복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났고 죄악을 저질렀고 우상을 섬겼고 하나님의 징계가 임했고 그 징계 앞에서 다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이 과정들이요, 계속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참 이것은 안타까운 상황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는 이 과정들이요, 이거는 하나님의 어떤 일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를 반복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죄를 반복해서 짓지 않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어떤 주도적인 징계와 심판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 그 율법 앞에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스스로를 성찰하는 이런 신앙을 통해서 그 죄에서 돌이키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때 그들이 이 죄를 반복하지 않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게 될 텐데, 불행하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징계를 수동적으로 받는 일에 있어서만 익숙해져 있다 보니 계속 죄를 반복하게 되고 하나님의 징계, 하나님의 심판, 또 회개, 또 돌이킴, 구원, 이런 과정들이 계속 반복된다라는 것입니다.
참 이것은 안타까운 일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이 성찰하는 신앙생활이 왜 중요한 것입니까? 성숙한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겠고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죄를 반복하여 짓지 않는 하나의 이 죄가 반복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이런 신앙생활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시기 전에 먼저 우리 자신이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는 이 신앙생활을 함으로 우리는 죄가 반복되는 이러한 악순환의 고리를 끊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먼저 징계하시기 전에 우리 스스로 자신을 돌아보는 성찰하는 신앙생활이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에게는요, 징계하시거든요. 잘못했을 때 하나님은 성도를 징계하시고 매를 드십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시기 전에 우리 성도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신앙생활을 할 때 죄를 반복하는 신앙생활을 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숙한 신앙생활을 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시기 전에 우리 자신을 먼저 잘 돌아보고 성찰하는 그런 신앙생활이 필요한 것이죠. 오늘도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여러분 자신의 삶을 잘 돌아보고 성찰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우리가 참 자발적으로 우리의 죄와 잘못된 습관을 끊어버리는 이러한 성숙한 성도가 될 때 우리는 죄를 반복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성숙한 성도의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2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광야 40년 거의 마무리가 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굉장히 힘든 시기를 많이 보냈을 것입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아들을 낳고 자손을 낳고 편안하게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때에 스스로 부패하여서 우상을 섬기지 말라라고 이 모세가 강력하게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이 사람이 편안하다는 것이 굉장히 이제 조심해야 될 부분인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편안하게 되면 죄를 쉽게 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 사람이 고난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할 때에도 죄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고통스러울 때 또 하나님을 부인하는 이런 죄를 저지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편안하다고 해서 죄를 짓거나 혹은 죄를 안 짓거나 그런 이제 일반적인 법칙이 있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운 측면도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가 편안할 때는요, 하나님을 찾는 것, 하나님을 부지런히 찾는 것이 굉장히 부자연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찾는 것이 자연스럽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이 자연스럽습니까? 여러분, 인간은 근본적으로 이 죄악된 존재거든요. 만약 사람을 무중력 상태에 둔다면 사람은 착한 선으로 기울까요? 아니면 악으로 기울까요? 여러분, 무중력 상태에 있다면 인간은 반드시 악으로 기울게 되어 있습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로 인간은 악한 경향으로 기울게 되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편안하거나 안락한 순간에 이르면 하나님을 찾는 것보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이 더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상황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신앙생활이 불편하고 어렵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이 참 신앙생활의 위기를 맞고 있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여러분, 왜 우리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떠납니까? 믿음을 떠납니까? 우리 자녀들이요, 신앙생활이 불편하거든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예배 드리는 것이 편합니까? 아니면 집에서 편안하게 누워서 컴퓨터 게임이나 하는 것이 편안합니까? 여러분, 이 예배생활, 신앙생활은요, 근본적으로 불편함을 감수하는 것이 신앙생활이거든요. 예. 편안하면 편안할수록 더 불편해지는 게 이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고난이 있고 힘들면은요, 신앙생활의 불편함을 감수해서라도 하나님을 찾을 수 있지만, 편안하고 안락하면 신앙생활이 불편해지는 것입니다. 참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 편안할 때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정말 불편함을 감수하는 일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편안하고 안락한 그런 삶을 살아갈수록 불편을 감수해서라도 주님을 찾는, 주님을 갈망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항상 돌아보고 주님 앞에 내 자신이 바로 서 있는지를 돌아보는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풍성하게 누리면서도 주님 앞에 바로 서 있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그런 성도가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자신을 말씀 앞에서 잘 돌아보는 신앙생활, 더 편안하고 또 하나님의 축복이 풍성할수록 더 주님을 찾는 그런 성도의 신앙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말씀 안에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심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비하신 하나님은 택한 자녀들에게 징계하시는 분이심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버림받은 자가 아니라 오히려 사랑하는 자녀에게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우리 자신을 성찰하고 돌아보는 신앙생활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편안하고 안락한 삶이 계속될 때 하나님을 찾는 것이 불편하고 부자연스러운 그런 나태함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순간일수록 편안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바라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름 휴가 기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우리 할렐루야교회 성도들의 가정과 삶 속에 육신적인 휴식과 함께 영적인 재충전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하나님을 찾고 사랑하는 할렐루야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